저는 2013년도에 서울사이버대학의 가족상담학과에 입학해서 작년에 졸업을 했고요. 지금 현재 저는 직업상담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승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그 라디오에서 우연히 들려나온 그 노래가 있는데요. 그 노래를 듣고 내 인생이 달라졌다. 네, 그 멘트에 이제 반해가지고 입학하게 됐고요. 이제 저희 학업 목표는 뭐 특별히 뭔가 되겠다는 건 아니었고, 제가 이제 성장하기 위해서 네, 그걸 목표로 입학했습니다. 네. 장점이 너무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교수님 말고요, 이제 외부 강사님이 오셔가지고 직접 이제 특강을 해주시는 강의가 있어요. 이제 그분들은 이제 직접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라서 생생하게 현장에 대한 정보 같은 것도 듣고 실제로 이제 근무하시면서 어려운 점이나 뭐 이런 것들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특강도 너무 많았어요. 네, 그거 이제 공부할 때 필요한 뭐 사회복지도 그렇고 특강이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됐고요. 오프라인에서. 그리고 세 번째는 또 그 교안에 보면은 맨 끝에 나와 있는 그 줄거리 요약 같은 거나 아니면은 그 문제가 네, 나와 있는데 시험 볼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에서 멘토링이라는 프로그램을 했었는데요. 그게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 학교에서 한 번만 맺어주시면은 그 각자 멘토와 연결이 돼가지고 이제 학업이라든지 아니면 인생의 뭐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것도 조언도 받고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그 저를 성장하게 만든 결정적인 계기가 됐었고요. 또 두 번째로는 그러니까 항상 24시간 학교와 연결이 통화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이 완벽하게 돼 있어가지고 제가 언제 어디서든지 전화로 궁금한 것들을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전에 살던 삶과는 이제 180도 다른 삶을 살게 됐고요. 이제 얘기 드리자면, 구체적으로 얘기 드리자면은 지금 이제 상담을 배우고 나서는 이제 모든 사람들을 다 존중하고 또 저 자신을 사랑하게 되면서 자신감이 생겨서 이렇게 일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